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슈가커리어 각설탕입니다. 채용배너 무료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채용배너 신청은 회원가입을 하지 않더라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회원가입을 한 경우 내가 등록한 채용배너 이력을 현재 볼 수 있으며, 회원가입을 하지 않고 채용배너를 신청한 경우 내가 등록한 채용배너 이력을 볼 수가 없습니다. 바로 등록 방법 안내하겠습니다. 채용 정보를 등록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상단 배너 우측에 위치한 파란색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가운데 위치한 채용 공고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채용 신청 페이지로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집 조건 아래쪽에 필수라고 적혀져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필수라고 적혀 있는 부분은 모두 다 채워 넣어야 합니다. 제가 예시로 전부 다 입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학교명은 목원대학교, 그리고 채용 제목은 교수 초빙으로 입력하겠습니다. 채용 제목은 본인 학교에서 원하는 그런 제목으로 입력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마감 일자는 공고가 마감되는 일자를 저는 1월 31일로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작 일자는 공고의 시작 일자는 12월 16일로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종료 일자 또한 위에 있는 마감 일자랑 동일하게 1월 31일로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교수 초빙이니까 학력 조건은 저는 이제 박사로 선택하겠습니다. 다양하게 뭐 학력 무관부터 해서 뭐 석사, 학사 뭐 이렇게 있는데요. 저는 일단 박사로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인원은 모집 인원은 2명. 하단에 채용 공고 UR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실제적으로 제가 조금 미리 준비해 놨는데요. 해당 공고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URL 주소를 컨트롤 C 그리고 이 위치에서 컨트롤 V 눌러가지고 URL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성별은 무관을 해놓겠습니다. 하단에 연령 이렇게 적혀져 있는 부분도 있는데요. 이런 건 별도로 해당되시는 분들은 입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위쪽에서 모집 조건에 작성해야 될 부분은 전부 다 작성이 되었고요. 하단에 이제 담당자 성함을 입력해 주시고요. 홍길동, 연락처는 본인 사무실 또는 휴대폰 전화로 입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메일 주소 또한 본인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이버 입력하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이제 무료 부분은 하단 배너를 지금 현재 저희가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단 배너, 하단 배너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상황에 맞춰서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무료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이 하단 광고를 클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단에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를 이제 동의해 주시면 전체적으로 이제 저희가 작성해야 되는 부분은 전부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광고 신청 클릭하면은 정상적으로 등록되었습니다. 관리자 승인 후 광고가 진행됩니다. 이런 창이 뜹니다. 이거를 확인해 주시면은 채용 배너 관련해 가지고 신청이죠. 신청 부분 관련해 가지고는 마무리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교수 채용 등록하는 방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 궁금하신 내용이 분명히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하단에 있는 대표전을 통해 가지고 궁금한 부분을 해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